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가장 좋은 날 주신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찬송가 363장, 찬송가 363장 내가 깊은 곳에서 주를 불러 아뢰니 주여 나의 간구를 들어주심 바라고 보좌 앞에 나가니 은혜 내려 주소서. 찬송가 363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깊은 곳에서 주를 불러 아뢰니 주여 나의 간구를 들어주심 바라고 보좌 앞에 나가니 은혜 내려 주소서. 주가 죄를 살피면 누가 능히 서리요. 오직 주만 모든 죄 용서하여 주시니 주님 앞에 떨면서 용서하심 빕니다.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리고 바라듯 나의 영혼 주님만 간절하게 바라네. 이스라엘 백성아 주를 바라보아라. 주의 크신 은혜와 그의 능력 바라라. 주의 깊은 은총에 우리 구원 있으니 변함없는 주님만 믿고 기다릴지라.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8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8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날마다 솟는 샘물, 오늘 수요일 본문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요한계시록 8장 1절에서 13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일곱째 인을 떼실 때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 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 불기를 준비하더라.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지매 땅의 3분의 1이 타버리고 수목의 3분의 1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타버렸더라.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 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지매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3분의 1이 죽고 배들의 3분의 1이 깨지더라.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3분의 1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이 별 이름은 쓴 쑥이라. 물의 3분의 1이 쓴 쑥이 되매 그 물이 쓴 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죽더라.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3분의 1과 달 3분의 1과 별들의 3분의 1이 타격을 받아 그 3분의 1이 어두워지니 낮 3분의 1은 비추임이 없고 밤도 그러하더라. 함께 읽습니다. 내가 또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니 이는 세 천사들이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 있음이로다 하더라. 아멘. 요한계시록에는 세 가지 큰 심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인심판, 나팔 심판, 대접 심판이죠. 이 큰 심판은 모두 7개의 단계로 펼쳐집니다. 7 인심판, 7 나팔 심판, 7 대접 심판입니다. 일곱은 하나님을 가리키는 완전수죠. 완전수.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천상에 다 이루심으로 그 하나님의 뜻이 나타났습니다. 그것을 신학적 용어로 묵시라고 합니다. 묵시. 하나님의 뜻이 예수 그리스도로 천상에 다 이루어져서 나타난 것을 신학적 용어로 묵시라고 합니다. 묵시적으로 다 이루어진 일이 2000년 교회사에서 그리고 오늘 우리의 일상에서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이 세 가지 큰 심판, 인심판, 나팔 심판, 대접 심판, 이 세 가지 심판은 시간순이 아닙니다. 시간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논리적 순서로 표현하다 보니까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 것이죠. 첫째 인을 떼고 나서 둘째 인을 뗀다거나 또는 인 심판 이후에 나팔 심판이 있고 그 이후에 대접 심판이 진행된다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묵시에는 시간이 없습니다. 묵시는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기록된 사건들의 시간 순으로 볼 것이 아니라 펼쳐진 사건들의 기록으로 보고 묵상하는 것이 좋습니다.
계시록에 기록된 알파와 오메가, 많이 들어보셨죠? 알파와 오메가, 또 4분의 1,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3분의 1, 이러한 수치들은 모두 1, 곧 하나로 나타납니다. 하나님께는 일의 시작과 마침, 하나님께서는 이 일의 시작과 마침을 단번에 이루셨죠. 그러나 그 하나님의 구원의 전개가 우리에게는 알파와 오메가, 곧 시작과 마침으로 드러납니다. 시작과 마침이라고 하는 이 시간으로 우리에게는 드러나지만 하나님께는 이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하나님께는 이 일의 시작과 일의 마침이 다 하나라는 것이죠. 본문에서 등장하는 심판받는 수치도 인을 뗄 당시에, 이 넷째 인을 어린 양이 뗄 당시에 4분의 1이라는 수치가 언급되거든요. 근데 오늘 이 본문에서 나팔 심판 때에는 이 수치가 3분의 1이 됩니다. 3분의 1이. 그리고 최후의 심판에는 사탄과 악의 세력에 대한 완전한 심판인 1로 마무리됩니다. 그러니까 4분의 1에서 조금 더 큰 범위인 3분의 1로, 그리고 이 3분의 1이 마침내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이 합해져서 하나가 된다는 것이죠. 본문은 인심판의 마지막 순서인 일곱째 인을 떼는 장면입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어린 양이 일곱째 인을 떼시자 하늘이 반시간쯤 고요해졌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고요함은 위대한 구원의 일을 앞둘 때에 성경에서 표현되곤 합니다. 그리고 2절에서는 이 고요함 이후에 하나님의 심판이 나팔 심판 사건으로 펼쳐지죠. 3절에서는 일곱 천사들이 일곱 나팔들을 받는 대목에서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 제단에 드리려고 한다라고 또 다른 천사의 등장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천사의 등장은 일곱 나팔 심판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죠. 4절에는 또 다른 천사, 이 천사가 와서 하는 것이 금향로의 많은 향을 받음으로써 모든 성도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기 위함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가 있었다는 것인데, 이 심판 당시에요. 이 심판 당시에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가 있었다는 것인데, 그 기도의 응답을 앞두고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하고 있는 이 본문의 첫 구절에서 고요가 기록되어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얼마나 귀 기울이고 계신지 묵상할 수 있게 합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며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께 간구하는, 이 간절히 간구하는 일을 우리는 더욱더 힘주어서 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큰 법이기 때문입니다. 5절에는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의 응답으로서 하나님의 심판이 전개됨을 보여줍니다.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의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라고 기록되어 있죠. 천사가 향로를 가져다가 제단의 불을 담아서 이 향로를 땅에 쏟으니까 이 심판의 시작이 이렇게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타남으로 시작됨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성도의 기도란 큰 환난 중에 놓인 성도들이 그들의 형편을 놓고 간구하고 또 악인과 선인의 심판에 대해 간구하는 것에 대해 하나님의 보응을 구하는 그런 간구의 기도일 것입니다. 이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심으로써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확인시켜 주시고 악인의 확실한 심판을 통한 하나님의 심판과 또 선인을 향한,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구원의 능력을 그들로 하여금, 우리 성도로 하여금 고백하게 하십니다. 6절에는 이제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을 불기 시작하는데 이 첫째 나팔 부는 사건부터 쭉 기록되어 있죠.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불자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지고 땅의 3분의 1이 타버리고 수목도 3분의 1이 타버립니다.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땅에 떨어지죠. 땅에. 이 요한계시록의 상당 구절은 이 본문에서처럼 구약 성경을 인용하거나 또는 그 내용에 근거해 있습니다. 이 피 섞인 우박과 불, 이 우박 하면은 딱 떠오르는 게 있으시죠? 바로 이 출애굽의 그 10가지 재앙 중에 하나였던 그 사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출애굽에서는 우박이 떨어져서 이 애굽 사람들이 살아계신 하나님과 그분의 위대하심, 애굽 신의 그 아무런 능력 없음을 하나님께서 나타내셨다면은 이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에는 피 섞인 우박과 불이 쏟아지는데, 땅으로 떨어지는데 불로 인한 그 현상을 기록하고 있다는 점이 또 차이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왜 10분의 1이나 절반이 아니라 3분의 1이라는 수치가 쓰일까요? 왜 이 나팔 심판에서 왜 수치가 계속 3분의 1, 3분의 1, 또 3분의 1, 3분의 1 이렇게 기록될까요? 그것은 이 사도 요한이 에스겔과 스가랴의 표현을 염두에 둔 것입니다. 에스겔에는 3분의 1의 심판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3분의 1의 심판을, 3분의 1이 심판받고 또 3분의 1이 멸절당하고 그런 3분의 1의 그 수치로 심판받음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묘사되어 있습니다. 스가랴에는 3분의 2의 심판과 그리고 3분의 1의 회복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이 본문은 3분의 1의 심판의 언급이 기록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이해할 수 있죠. 그리고 3분의 1의 심판이라는 것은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초점이 3분의 1을 향한 심판과 3분의 1을 향한 회복에 초점 맞춰져 있구나 하는 점을 묵상할 수 있을 것이고, 조금 더 이 요한계시록의 전체적인 안목을 가지고 묵상할 때에는 심판이, 이 3분의 1 심판이 다 끝난 심판이 아니구나, 여전히 3분의 1을 제외한 심판이 남아있구나 하는 이 최후의 심판을 앞두고 있는 수치라는 점을 또 보여줍니다. 자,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나팔 심판들은 출애굽 당시의 10가지 재앙과도 유사한 점들이 오늘 이렇게 우리가 읽어볼 때에 조금 더 찾아볼 수가 있는데, 이 10가지 심판, 10가지 재앙의 목적은 하나님께서 세상에 참된 신이라는 점과 하나님의 능력이 절대적이라는 점을 보여줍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은 끝까지 보호하시고 애굽의 세력은 철저히 심판하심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계시록에서의 심판들도 하나님의 절대적인 능력을 보여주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백성은 악한 사탄 마귀나 그 세력들이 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보호 속에 놓인 자들이고, 악인들은 심판과 최후의 심판을 통해 모두 진멸될 것임을 보여주는 그 기능을 수행합니다.
자, 8절입니다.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불자 불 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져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 바다의 생명체들도 3분의 1이 죽고 배들의 3분의 1도 깨집니다. 이제 이 3분의 1이 어색하지가 않으시죠? 아, 이게 구약의 선지서에서 기록되어 있는 그 심판의 수치구나, 남아있는 심판의 수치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고 묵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거역한 악한 세력에 대한 심판이 바로 이 둘째 나팔 심판의 내용이죠. 당시 큰 우상은 산과 같이 지은 높은 건축물에서 불로 섬겨졌습니다. 그리고 바다는 그 우상으로 인한 풍족함을 누리는 경제적 수단이었죠. 국제무역을 하는 그런 경제 수단이었습니다. 둘째 나팔 심판은 세계를 의지하는 경제력 있는 세력에 대한 심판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경제적 풍요를 한순간에 태워서 없애버리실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보다 재물과 세상의 것들을 사랑하는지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시험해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가져서 풍족하게 되어서 패망의 길로 들어서는 것보다 갖지 못함으로 더욱 복됨을 깨닫는 지혜를 얻을 수 있으니 우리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또한 그 지혜를 바라보아야겠습니다. 10절입니다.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불자 횃불같이 타는 큰 별, 이 쓴 쑥이라고 하는 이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집니다. 그 별이 강들의 3분의 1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그 물이 쓴물이 되어서 많은 사람이 죽습니다. 이 쓴 쑥은 고대 근동 지방에서 자라는 아주 쓴 풀인데 이 물풀, 이 하나님께서 세상의 풍요를 약속하던 우상을 섬기던 자들을 심판하실 때 자주 사용되던 이 표현입니다. 예레미야에 기록되어 있죠. 세상의 국가나 권세자들이 심판의 결과로 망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죽음을 이 심판은 보여줍니다. 바다에 떨어졌다는 것은 심판을 가리키는 표현이거든요. 셋째 날 이 심판은 정치 권세의 심판을 의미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12절입니다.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불자 해 3분의 1과 달 3분의 1과 별들 3분의 1이 타격을 받고 그 3분의 1이 어두워집니다. 그리고 낮과 밤도 그 영향을 받죠. 이 재앙 역시 구약에서 인용되어 있습니다. 아모스나 요엘서나 또는 이사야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단들은 이 해달 별에 달이 붉게 변하는 것, 해와 달과 별이 그 빛을 잃는 것을 가지고서 또 엉뚱한 얘기들을 많이 하죠. 선지서를 모르기 때문에. 해달별, 이 해달별은 창조 세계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죠. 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어떻게 보면은 이 지구에서의 중심이라고도 할 수 있는 이 해달별, 이것들이 어두워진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께서 이 지상에 세우실 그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그 참된 성전이 첫 창조 세계 속에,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하신 이 첫 창조 세계 속에 온전히 임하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사람들에 대한 심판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해달 별로 상징되는 이 눈에 보이는 물질 세계와 생태계가 점점 점점 더 그 첫 모습을 상실해 갈 때에, 오염되고 파괴되어 갈 때에 우리는 이러한 의미를 깨닫고 우리 삶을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기도에 하나님께서 귀 기울이고 계심을 기억하며 더욱더 기도하기에 집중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이 기도가 우리가 하나님께 말씀드림으로써 하나님의 뜻하심을 깨닫는 하나님과의 영적인 대화이지 않습니까? 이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우리의 기도에, 우리의 이 간구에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합시다. 또한 천군 나팔 소리 앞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면서 동시에 하나님 앞에서 합당하게 살아가고 있는지, 또 지체 사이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지를 점검합시다. 이 말씀의 깨달음과 은혜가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적용하며 오늘 하루도 기도함으로 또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 사랑의 확신과 깨어있음으로 반응하며 살아가는 그런 하루 되도록 기도합시다. 그리고 수요일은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가 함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가정의 기도 제목을 놓고 간구합시다. 특별히 오랫동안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그 기도 제목이 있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 제목을 다 듣고 계신 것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합시다. 그리고 개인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다가 삶의 자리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이 계시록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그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그 사랑과 또 하나님의 백성을 미혹하고 시험에 빠뜨리고 무너뜨리려고 하는 저 악한 사단 마귀와 그 어둠의 세력을 마침내 심판하시며 최종적으로 진멸하시는 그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읽고 묵상하며 또 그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의 살아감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와